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직영점 노이조프입니다. 오늘 차량은 렉서스입니다. 하이브리드고 또 잊을만 하면 이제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저만의 생각이 아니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그렇게 생각 드실 겁니다. 딱 복주머니. 뭐 차마다 그 트레이드에 이니셜된 그릴 쪽이 있는데 또 렉서스는 이 모양이 이제 좀 상징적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뭐 디자인 같은 경우로는 약간 좀 이쁘게 변형은 됐긴 됐는데 원래 이제 수입차들은 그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기존에 이제 있는 뭐 엔진 쪽이라든가 아니면 펜더 쪽이라든가 프레임 쪽에서 변형을 주지 않는 게 특징이고요. 반대로도 우리나라는 중간에 중간에 바꾸죠, 많이. <laughs> 그래야 소비자 눈높이도 맞추기도 하고, 근데 너무 바꿔서 뭐 좋을 수도 있지만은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작업 내용은 이제 하부 패키지 5종입니다. 언더코팅, 이너왁스, 실링 보강에 휀다 방음에 언더 사이드 패널 신술 작업이 들어갑니다. 차량 층고는 이제 얼마 되시진 않았고 일반 뭐 국산 차량보다는 작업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탈거 부분도 많고 또 하이브리드는 이 소음 쪽으로 위주로 하다 보니까 너클 쪽이라든가 아니면 밑에 커버 다른 부품들도 이제 제조사에서 조금씩 이제 신경을 써서 이렇게 나오는 추세고요. 물론 이제 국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주분들 옆에 계신데요. 하부 띄어서 탈거 다 한 다음에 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리프트 띄워가지고요. 겉에 이제 풀 마스킹하고 휀다 쪽은 이제 탈취를 끝냈습니다. 카바가 이렇게 쭉 있는데 뭐 많다고도 할 수도 없고 뭐 적다고도 할 수도 없는데 그렇게 이제 많은 건 아닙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더 놀라운 게 양쪽 사이드 패널 쪽하고 엔진 미션 커버 쪽이 이 방음 소재로 부직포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요 굉장히 좀 잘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자체 뭐 트렁크 쪽 카바 이런 부분들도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 요 부분 쪽 여기 이제 폴리머 조금씩 들어가 있고, 또 링크 자체에서 보시면은 우레탄 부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시는 진동이나 뭐 소음을 잡아주고 더 단단해지는데 이런 건 굉장히 잘 해놨고요. stabilizer도 보시면 굉장히 두텁습니다. 이 안에도 이제 고무 부싱들 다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가 마스킹하면서 항상 얘기하는 게 이런 부분에서 진동이나 소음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뭐 trailing arm 쪽이나 뭐 upper arm 쪽, 그러나 이제 요 부분은 밀리면 깎았기 때문에 녹이 생성이 됐고요. 좀 아쉬운 부분이 너클 쪽이 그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그래서 알루미늄을 넣어주면 좋을 텐데 요 부분은 이제 스틸입니다. 이런 부분 아쉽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그 trailing arm 쪽 보시면은 4개가 브라켓이 들어가 있죠. 현기차는 항상 2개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arm은 2개나 뭐 3개나 4개 들어가 있으면 이 양쪽 잡아주는 브라켓에서 좀 더 견고해지겠죠. 하부 자체에서 보시면은 요게 이제 전기라인 쪽입니다. 머플러는 뒤쪽만 탈거를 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실링도 보시면 요렇게 접합 부위 양쪽에 뭐 할 건 없습니다. 사이드 쪽도 이렇게 2중, 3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프론트 쪽 보시면은 우물정자 타입인데 하나 또 이제 좀 잘 만들었다는 게 브라켓 자체를 여기서 이렇게 약간 타올을 지었습니다. 물론 민자보다는 이렇게 타올이 지게 되면은 충격 흡수도 좋고 강성도 조금 좋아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용접 부위 보이시죠? 녹이 거의 없죠. 이런 부분은 페인팅이 벗겨져 나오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렉서스 회사에서 신경을 쓴 거고요. bolting 자체에서 보시면은 이 보라색 빛가 납니다. 이 부분도 방청을 미리 이제 해 놓은 겁니다. 뭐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차량이긴 한데 딱 눈에 띄는 건 너클 쪽이 아쉽긴 합니다. 그러니까 밀리면 이런 부분은 녹이 이제 표현하기 때문에 뭐 방청 처리한 다음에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뭐 출고된 지 뭐 얼마 안 되셔서 뭐 하부 상태는 깨끗하고요. 뭐 탈거는 뭐 1시간 반 차주분이 도와줘서 조금 더 이제 일찍 이제 시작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됐고 계속 전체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원래 이제 제가 작업을 했으면 2시간 이상 이제 전처리를 하는데 차주분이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좀 전처리가 이제 빨리 끝났습니다. 먼저 이제 피라스카 쪽 내쪽하고요. under side panel은 풍절음하고 노면 소리를 줄이고자 이렇게 Thinsulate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하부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링크라든가 고무 부시들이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진동을 상쇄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마스킹을 꼼꼼히 진행을 했습니다. 또 10mm 볼트, 볼트라는 거는 체결이 돼 있다는 얘기로는 언젠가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제 렉서스 같은 경우는 camber 볼트죠. alignment 볼트가 앞뒤로 이렇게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링크 자체에도 뭐 5 링크 들어가 있지만은 또 차를 연결해주는 곳도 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안에 마스킹까지 꼼꼼히 진행을 했습니다. 또 녹이 취약한 사이드 엣지 부분, 밀링면, 절단면 이런 부분에서 녹이 생성이 되고요.
하부 쪽에 실링도 거의 완벽합니다. 지금 조수석 쪽 하나, 두 군데, 운전석 하나, 두 군데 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이제 완벽하게 되어 있고, 눈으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실링도 굉장히 두텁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이제 서브프레임 자체에서도 아쉬운 부분이 너클은 그래도 알루미늄으로 해주면 좋을 텐데 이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또 차량이 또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이런 부분들도 이제 알루미늄 되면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뭐 볼트, 센서 부분, 그 다음에 용접 부위 같은 경우는 미리 이제 방청 처리를 밑작업을 한 겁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어느 제품을 도포하더라도 밑작업을 하고 안 하고는 나중에 결과물은 큰 차이가 납니다. 왜? 언더코팅은 1년, 2년 보고 운행을 하시는 게 아니고 최소 5년 이상 보고 운행을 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밑작업이 이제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물론 제품에 따라서 뭐 특수성 장단점은 다 있지만은 시카가드 MS폴리머 6460 같은 경우는 재진과 차음과 흡음 기능이 있고 또 스톤 칩 역할을 해줍니다. 제조사에서 폴리머를 도포하고 나오는 얘기로는 그만큼 내구성이 검증됐다는 제품이죠. 물론 이제 하부 자체 커버가 있어서 요런 부분들은 이제 조금씩은 도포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사이즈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스커트라고 그러나요? 이런 부분까지도 돼서 나왔습니다. 뭐 저도 뭐 2차 저차 많이 해보지만은 렉서스 이 차량 같은 경우로는 ES300이요. 갖고 싶은 차종 중에 한 차종입니다. 외국에서 그만큼 인지도가 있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사람들이 검증됐다는 얘기입니다. 음식이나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있는 곳은 사람이 모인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대체적으로 맛있다는 거지 뭐 100% 다 맛있다 이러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그 언더코팅하고 또 음식하고 비교하기는 좀 뭐하겠지만은 멀리서 오신 만큼의 또 지불하신 것만큼의 값어치를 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부분은 머플러에 잡아주는 이제 고무 박힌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까지도 실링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차량 보게 되면 뭐 고무 붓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센서 부분에 연결되는 부위들 최소한도 소음을 줄여서 출고를 시키려고 애를 많이 쓴 차입니다. 그래서 매번 이 차 하면서 느껴지는 거지만 선택을 잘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다른 차종들도 뭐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내가 선택을 했을 때 내 차가 벤츠라고 생각하고 내가 벤츠 운전자라고 생각하셔야 운행하시는데 편하게 또 운행하실 겁니다. 또 오히려 또 작은 것 때문에 너무 사업소 들락날락 하시면은 문제들이 더 커집니다. 차는 차다 생각하시고 운행하시면은 별 문제 없이 이게 타실 겁니다.
무튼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지금 건조되는 동안에 이제 미리 이제 방청 처리 밑작업하는 동안에 이제 언더커버 쪽에 가고 작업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고 폴리머 계속 도포할게요. 네, 렉서스 es300 작업은 이제 거의 이제 끝나갑니다. 기존에 이제 탈거했던 부품들만 마감하면 되는데요. 먼저 이제 프론트 쪽에 보시면은 볼트들이 좀 상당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 볼트 방청 처리한 다음에 마스킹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폴리머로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투명 세라믹 코팅으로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요 정도만 하시더라도 녹으로부터는 어느 정도는 이제 보호를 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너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알루미늄 되어 있었으면 좋았지만 그래도 이 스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볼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방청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폴리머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사이드 엣지 부분도 물이 이제 하단 끝에 머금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들도 마스킹을 해서 하단 끝까지 작업을 해서 드렸고요. 또 가운데 전기 라인도 이렇게 보시면 순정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뭐 연료 라인도 보면은 다 마스킹을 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trailing arm 쪽이나 upper arm 쪽이나 보면은 뭐 작업이 어려운 차는 아닌데 그렇다고 뭐 쉬운 차도 아닙니다. 그냥 막 적당한 선에서 <laughs> 되는 차량이긴 한데 이 부분도 이제 마찬가지로 방청 처리한 다음에 투명 세라믹 코팅해서 깔끔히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 뒤쪽에도 이 부분만 이 폴리머가 이제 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균일한 도장막으로 해서 깔끔하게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뭐 몇 통 들어가요, 몇 캔 들어가요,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업체마다 쓰이는 양이 다 틀리고 또 작업하는 사람이 어떻게 또 작업하냐에 따라서 또 결과물과 이 내용물은 이제 크게 달라집니다. 차를 연결해주는 고무 부시들도 다 마스킹 했기 때문에 순정 모습이 나왔고요. 이런 데에서 이제 잡소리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차주분도 계신데 그래도 3시간 이상 많이 도와줘서 그래도 이제 작업이 좀 일찍 끝나갑니다. 제품도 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은 어느 제품을 쓰냐에 따라서 또 하다못해 저희가 쓰는 폴리머 제품을 쓰더라도 작업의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나중에 결과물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일단 이제 노이즈오프는 차량이 입고 되면은 이제 풀 마스킹 기본으로 하고 탈거할 수 있는 부분들 다 탈거하고요. 그 다음에 뭐 신차라고 해도 그래도 이제 이물질이 조금씩은 있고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 탈지 작업, 또 뭐 눈비 맞고 오시거나 그러면 이런 전처리 시간이 조금 더 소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스킹이나 여러 가지 작업이 들어가는데 가능하면 하부 자체 순정 모습 부품 그대로 살려 드리려고 이제 작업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시카가드로 작업을 했다고 이니셜 요거를 이제 부착을 해서 드립니다. 뭐 전국에 시카 업체들은 많은데 이 이니셜은 어떻게 보면 좀 상징적입니다. 보통 뭐 전처리 안 하고 그냥 도포만 하는 곳은 이 이니셜이 발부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매뉴얼로 시공하는 업체들만 이 이니셜이 부과가 되고요. 또 보증서도 이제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문의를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언제까지 보증이 돼요? 이 얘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주분 차 바꿀 때까지 그때까지 해드리고, 또 시카가드 MS 폴리머는 나중에 사고가 나더라도 보험 처리까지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믿고 또 검증하는 제품이니까 또 작업자인 저도 나름대로 최선 다해서 작업을 해 드릴 테니까요. 뭐 언제든 시간만 맞고 또 믿고 방문해 주시면은 좋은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감하겠고요. 내일은 이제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작업이 이제 들어가는데 그때 다시 캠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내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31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